미국이 전기차 충전소 건설 규제를 완화하는 전기차 인프라 수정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마이크론이 디램가 개선에 분기 실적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실적을 발표한 오클로가 시간외에서 주가가 내렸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현지 시간 11일 뉴욕 증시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트럼프 대통령이 대중 관세 유예 90일 연장을 발표한 가운데 엔비디아, AMD 등 중국 수출용 칩 라이센스와 관련해선 블랙웰 등 신형 칩엔 해당되지 않는다고 밝혔고, 차기 연준 의장 후임 물망에는 미셸 보우먼 부의장, 필립 제퍼슨 부의장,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 등이 새롭게 이름을 올렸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시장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은 7월 CPI로 간밤엔 짙은 경계감이 드러났습니다. 7월 CPI는 전년 대비 2.8%, 전월 대비 0.25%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JP모건의 CPI 시나리오에 따르면 CPI가 0.25%의 컨센서스를 하회할 경우 S&P 500이 1.5%에서 2% 상승으로 반응, 5%의 확률이지만 0.4% 이상으로 높게 나타난다면 2에서 2.75% 하락할 것으로 봅니다. 가장 높은 확률은 0.3에서 0.35%의 CPI 수치로 이 경우 지수는 보합에서 0.75% 상승할 걸로 예상했습니다. 한편 IB들의 지수 전반에 대한 전망은 다소 엇갈리는데요. 씨티가 실적 추정치를 근거로 S&P 500의 연말 목표치를 기존 6,300포인트에서 6,600포인트로 상향, 내년 중반에는 6,900포인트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한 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현재 2001년 이후 최대 비율인 91%의 펀드 매니저가 미 주식이 과대평가됐다는 설문 결과가 나왔다며 단기 조정을 경고했습니다. 주요 특징주도 살펴보시죠. 미 교통부 장관이 전국 전기차 인프라 프로그램에 대한 수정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골자는 전기차 충전소를 건설하는 데 적용됐던 복잡한 규제가 대폭 완화되는 건데요. 테슬라가 이 소식에 영향을 받으며 3% 가까이 올랐습니다. 여기에 더해 영국에서 본격적으로 전력공급 사업을 펼치기 위해 라이선스를 신청했다는 소식도 긍정적으로 작용했는데요. 테슬라의 본업인 전기차뿐 아니라 ESS, 태양광 사업의 확장도 지속적으로 주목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포드가 3만 달러대 중형 픽업 전기차 계획을 밝혔습니다. 포드의 EV 사업은 지난해에만 51억 달러가량 손실을 기록했는데요. 저가 LFP 등 배터리로 비용을 30% 이상 절감하고 소프트웨어 중심의 EV 플랫폼을 기반으로 생산 효율을 높여 차량이 출시될 2027년부터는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를 위해 미시간 배터리 공장 등에 모두 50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계획인데요. 다만 주가는 정규장에서 0.3% 하락, 시간외에선 강보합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GM은 지난해 중단한 크루즈 로보택시 이후 개인용 자율주행차 개발에 착수한다는 소식으로 정규장에서 주가가 0.9% 올랐습니다. 실적 발표를 앞둔 6월의 IPO 신성, 서클 인터넷 그룹의 주가가 1.4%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이 한때 12만 달러를 재돌파하는 등 강세를 보이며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했지만 서클 주가 상승의 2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가 상장된 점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편 현지 시간 12일 장전, 상장 이후 첫 실적을 내놓는 서클 인터넷 그룹은 1달러의 주당 순손실을 기록할 걸로 보입니다. 상장 이후 주가는 여전히 400% 넘게 오른 상태이지만 최근 IB들의 평균 목표가가 16%가량 하락하고 valuation 부담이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옵션 시장에선 실적 발표 이후 11% 내외 변동성을 예상하고 있으니까요. 이를 함께 참고해 보시고요. 한편 하나은행이 서클과 MOU를 맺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 협력에 나선다는 소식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핫한 IPO 종목의 실적 발표는 하나 더 있습니다. 12일 장 마감 후 실적을 내놓는 코어위브인데요. 간밤 JP모건의 마크 머피가 코어위브의 목표가를 기존 66달러에서 135달러로 상향했습니다. 투자 의견 overweight로 머피는 코어위브가 올 초 오픈 AI와 5년 기간으로 119억 달러 AI 데이터 센터 계약을 맺은 만큼 장기 전망을 낙관적으로 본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대규모 예약과 증설 사이 시점을 구체적으로 예측하긴 어렵고 그에 따른 변동성은 이어질 거라고 봤는데요. 코어위브의 2분기 실적 전망치는 매출 약 17억에서 18억 달러로 전년 대비 173% 성장세. 이번 실적에서는 비용과 수익성, 대형 수주 모멘텀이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간밤 우주개발 관련 기업들의 주가는 다소 엇갈렸습니다. 로켓랩과 인튜이티브 머신은 상승했지만 AST 스페이스 모바일 등은 하락했는데요. 실적을 내놓은 비행택시 기업 아처항공은 정규장에서 1.9% 하락한 데 이어 시간외 4% 수준의 추가 하락을 기록 중입니다. 매출 발생이 따로 없어 공식 발표되지 않았고 현금 보유액이 17억 달러로 전분기보다 늘었지만 순손실 규모가 206만 달러로 시장 전망을 하회했습니다. 다만 아처항공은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첫 미드나잇 상업 배치를 준비 중이고 2028 LA 올림픽의 공식 에어택시 공급업체로 선정됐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편 C3AI가 실망스러운 예비 실적과 CEO 교체 소식을 전하자 팔란티어까지 동반 하락했고 멜리어스 리서치가 AI 발달이 구독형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부정적이지만 오라클 등은 수혜가 전망된다고 밝힘에 따라 오라클은 상승.
중국 CATL이 과잉 공급을 줄이기 위해 리튬 광산 생산 중단을 발표하자 앨버말, 리튬 아메리카 등 관련 종목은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실적 발표 후 주가가 연일 내리고 있는 SMR 기업 뉴스케일 파워에 이어 장 마감 후엔 오라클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뉴스케일 파워의 공식 계약이 지연되고 있는 데서 확인되듯 오클로 역시 아직 매출이 발생하지 않은 상태고요. 주당 순손실은 18센트로 12센트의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총 영업손실은 2,800만 달러죠. 오클로는 2027년 말에서 2028년 초 사이 상업운전을 목표로 오로라 소형 모듈 원전 건설을 추진하고 있죠. 그럼에도 연구개발비는 지속 증가 중인데요. 다만 분기 말 기준 현금 및 유동성이 있는 증권은 6억 8,300만 달러이고 주당 60달러에 770만 주가량을 발행해 1년 이상의 운영자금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최근 실적 발표 후 골드만삭스로부터 2년 정도 버틸 현금을 갖고 있다는 뉴스케일 파워의 상황과도 겹쳐 보이는데요. 골드만삭스는 뉴스케일 파워 실적 발표 이후 목표가를 기존 대비 14%가량 올린 31달러로 상향 조정하면서도 루마니아 로파워 프로젝트의 지연으로 앞으로의 경로가 불확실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간밤 뉴스케일 파워는 5억 달러 공모 유상증자를 발표하기도 했죠. 골드만삭스의 상향된 목표가도 현 주가보다 30%가량 낮은 수준입니다. 오클로는 정규장에서 4.6% 하락, 시간외에서는 현재 1.7% 하락폭을 보이며 실적 발표 직후보다는 낙폭을 줄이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이 4분기 매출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기존에 제시했던 107억 달러의 매출 전망은 112억 달러로, EPS 전망치는 2.5달러에서 2.85달러로 올려잡았죠. 4분기 조정 후 매출 총이익률도 41에서 43% 선이었던 기존 전망에서 44에서 45% 선으로 상향 조정해 제시했습니다. 마이크론이 가이던스를 상향한 것은 가격 환경이 개선된 게 가장 큰 이유인데요. 디램 전 제품군에서 AI, 데이터 센터뿐 아니라 스마트폰과 PC 수요도 강세라고 밝혔습니다. 디램 공급 전반은 현재 매우 타이트한데요. 수요도 수요지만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올 1분기 선적을 앞당겨 공급망 재고가 줄어든 영향도 작지 않습니다. 이러한 디램 가격 강세는 올 하반기, 나아가 내년까지 지속될 걸로 전망했습니다. HBM 관련해선 올해 생산이 완전히 매진됐고 내년까지 강한 수요를 보일 거라고 말했죠. 2분기는 계절적으로 디램 가격이 5%까지 하락할 수 있지만 고마진 제품군인 HBM을 포함한 평균 가격은 3에서 8% 오를 거라고 봤습니다.
12단 HBM3E 수율도 8단 당시보다 빠르게 올라왔다고 전했죠. JP모건은 마이크론 전망치 상향 이후 내년에도 HBM 완판을 자신하고 있는 만큼 총 마진율을 49% 이상으로 끌어올릴 거라고 보고 목표가를 기존 165달러에서 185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러한 전망 상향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관련 종목들 추이도 오늘장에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WTI 원유 선물이 0.1% 오른 63.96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달러당 원화 환율은 1,390원대에서 금 선물 가격은 2.6% 내린 3,403달러 선에서 거래를 마쳤고 비트코인 가격은 11만 8천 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였습니다.